네, 안녕하세요. 관장입니다. 네, 8월 12일이고요. 11시, 저녁 11시 5분입니다. 오늘 제가 요렇게 하나 보여드릴게요. 상한가 하나 오늘 갔습니다. 제가 어제도 영상을 찍었죠. 그 전부터 추적해왔던 종목이고, 메이슨 캐피탈이고요. 그 전부터 추적해왔던 종목이에요. 추적해왔던 종목이고, 이게 왜 가야 되는지도 그 전부터 계속 설명을 드렸고, 그 안에 exit해야 될 FI들이라기보다는 전 SI죠. 전 대주주의 물량, 그리고 현재 대주주가 가지고 있는 CB, 뭐 이런 것들을 정리해드렸고, 그런 것들이 이제 exit를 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재료에 대한 관점에서도 두 가지를 이렇게 크게 말씀을 드렸어요. 페리지 에어로스페이스가 한 축이 있고 아리바이오가 한 축이 있는데, 페리지 에어로스페이스는 이번에 로켓 발사를 하기로 했어요. 원래 7월 달에 하기로 했는데 계속 delay가 되어 왔습니다. 근데 제가 그 전에 계속 말씀드렸듯이 페리지 에어로 로켓 발사는 그냥 단기적인 이슈예요. 그냥 단발성인 이슈야. 그래서 만약에 그게 먼저 오늘 같은 아리 재료 말고 페리지 에어로스페이스의 재료가 나왔다. 그러면은 오늘 상한가 갔을 때 매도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네, 그거는 맞아요. 왜 그러냐면 페리지 에어로스페이스라는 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지만 이 회사가 IPO가 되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지금 기술평가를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로켓을 발사해서 성공을 했어. 그거는 뭐 어쩌라고. 당연히 성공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IPO를 할 회사면 당연히 성공을 해야 되는 그런 거고, 그냥 일종의 단일 이벤트밖에 되질 않아요. 그래서 물론 지금 이렇게 분위기 좋을 때 로켓까지 다시 막 같이 발사되고 그러면 더 좋지. 하지만 정말 다행인 게 그래도 아리바이오 재료가 먼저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그 아리바이오에 대한 재료는 연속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왜 연속성을 가질 수 있냐면, 아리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소룩스랑 합병 뭐 이슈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고, 그거는 이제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그런 이슈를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소룩스가 아마 뭐 내일 거래가 재개될지 모레 거래가 재개될지 봐야죠. 뭐 아침에 공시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소룩스가 거래가 재개되면서 아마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메이슨캐피탈, 소룩스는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 삼진제약은 조금 봐야 된다. 제한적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그건 뒷부분에 얘기를 하고 이제 메인이 돼야 되는 건 소룩스입니다. 어쨌든 메인이 돼야 되는 건 소룩스고, 소룩스가 어떻게 움직여주느냐에 따라 메이슨도 같이 갈 수 있는 모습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이 소룩스가 저는 상방으로 보고 있어요. 야, 그거 FI들 2,000원대 가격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2,000원대 가격 있지만 6,500원대도 가격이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2,500원짜리 먼저 exit를 한다고 해도 거래는 터져야 하니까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형님들 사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어쨌든 소룩스 거래 재개되는 거를 먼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소룩스가 거래가 내일 재개될지, 뭐 내일 오전에 공시가 아침에 나오면서 재개가 될지, 아니면은 뭐 모레 재개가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회상장 그 요건만 심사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길게 거래 정지가 길게 묶이지는 않을 겁니다. 예, 빨리 풀릴 거예요. 아마 빨리 풀릴 거라 아무래도 위로 열려 있지 않을까. 소룩스 역시 위로 열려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오늘 메이슨을 주로 이제 얘기를 해볼 건데, 메이슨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갭을 띄웠죠. 어제 말씀드렸죠. 이거 갭 띄워서, 아니 만약에 상한가 시작해서 밑으로 음봉 때려주면 기회고, 만약에 갭 띄워서 밀고, 갭 띄워서 시작을 하면 밀고 올라갈 확률이 높다. 어제 영상 보시면 갭 띄워서 만약에 밀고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오늘 뭐 상한가를 닫았다 풀었다 닫았다 풀었다 막 이랬어요. 사실 완벽한 상한가라고 보기는 조금 힘듭니다. 완벽한 상한가라고 보기 힘든 게 개인적으로 봤을 땐 거의 자연빵 같았어요. 그러니까 자연빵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냥 말 그대로 개미들끼리 치고받는 뭐 약간의 그런 모양새, 그런 모습들로 보일 수 있었고, 어쨌든 이 구간까지는 매물이 없다는 게 거의 확인이 된 거죠. 네. 요 구간까지는 어쨌든 상한가 오늘 닫았고 거래가 풀리든 뭐 막든 뭐 이게 그러니까 상한가 물량을 막 꽉 잡아갖고 물량을 엄청 채워놓고 잡아놓는 경우도 있고, 뭐 아니면은 그냥 종가의 상한가를 만들면서 어쨌든 이게 그냥 물량을 풀었어도 막 19%, 20% 밑으로 떨어지거나 뭐 이런 식으로 물량을 컨트롤한 게 아니라 그냥 내비둔 모양새입니다. 어쨌든 뭐 상한가에서 대량 거래가 한번 일어나기는 했어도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어쨌든 저는 굉장히 좋아 보여요. 네, 굉장히 좋아 보이고, 제가 일요일날 말씀드렸듯이 오늘 마찬가지 상한가 밀고 올라갔고, 이거는 그럼 여기 갭을 메우러 내려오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갭 메우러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내려올 수도 있지만 소룩스가 거래가 언제 풀리는지를 봐야 됩니다. 네. 그게 내일일지 모레일지 모르고요. 소룩스가 만약에 단숨에 상한가를 잠그고 올라간다. 그럼 메이슨도 같이 잠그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예. 메이슨도 같이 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뭐 신규 진입은 모르겠어요, 형님들. 저는 어쨌든 여기서 얘기했던 사람이니까 350원. 예. 아무리 못해도 350원 이때 얘기했던 사람이니까 오늘 뭐 상한가에 진입하면 어때요, 뭐 저쩌요 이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건 모르겠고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요. 어쨌든 이 갭을 메우러 내려온다. 그냥 기본적으로 갭을 이렇게 띄워놓고 상한가 밀어놓고 끝냈으면 조정을 줄 때도 이 갭을 메우지 않는 게 계속 연속성이 강하긴 합니다. 예. 그래야 계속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기고요. 요거를 메우러 내려온다. 그러면은 다 시세를 끝내놓고 1차 시세를 끝내놓든 어느 정도 누가 exit를 하고 나서 갭을 메우러 내려오는 게 맞아요. 원래는 센 놈이면. 근데 뭐 그렇게 센 놈이 아닐 수도 있죠. 아닐 수도 있으니까 갭을 메우러 내려오는 것도 뭐 한편으로는 생각을 해둬야 됩니다. 만약에 350원에 내가 갖고 있어. 그러면은 어떻게 대응해 봐야 돼요? 만약에 내가 350원에 갖고 있으면 만약에 뭐 400원을 깨고 내려와. 종가 기준입니다. 장중에 흔드는 거 말고. 장중에 흔드는데 3시 이후에 막 이렇게 막 내려와 있어. 400원 밑으로. 그러면은 조금 뭐 거기서 나는 여기까지라고 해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조금 버텨봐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홀딩을 하고 있는 게 맞는 거라고 봐요. 예, 뭐 흔들더라도 덜 먹더라도. 왜 그러냐면 말씀드렸듯이 500원 물량이 나가야 돼요. 500원 물량이 나가야 되고, 지금 이 메이슨 캐피탈의 재료가 형님들이 뭘 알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건 아리랑 페리지입니다. 두 개밖에 없어요. 거기에 이번에 티맥스가 추가될 수 있을지 몰라. 이거는. 근데 이거는 그냥 지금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큰 재료가 될 수는 없습니다. 왜? 티맥스에서 모은 큰 이득을 보고 exit를 한다고 하면 큰 재료가 되겠지만 그게 아니고, 페리지도 지금 IPO 하는 거 아니고 단발 이슈지. 왜? 로켓이니까. 결국은 얘는 지금 아리로 가야 돼요. 아리로. 아리로 가야 되는데, 오늘 만약에 제가 그 주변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상한가 갔어? 물어보시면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아리로 못 보내면 못 보내는 주식입니다. 네. 맞아요. 그건 맞는 겁니다. 이거 아리로 못 보내면 그 재료의 연속성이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제 기준에서, 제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리 아니면 못 보낸다. 이걸로 못 보낸다? 그럼 못 보내는 걸로 보면 돼요. 페리지 IPO 아니면 티맥스에 투자를 하고 나중에 회수를 하는 뭐 그런 절차가 있거나, 그런 그 뒤에 연속성 있는 재료가 살아있지 않는 이상 나머지는 단발적인 재료입니다. 나머지는 단발적인 재료고, 뭐 물론 투자 회사들이 막 테마를 타서 올라가고 그럴 때 갈 수는 있겠지. 하지만 자체적인 재료에선 제가 봤을 때는 제 기준에 제 개인적인 생각엔 가장 센 재료가 터졌다고 어제도 말씀드렸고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가지고 계신 주주님들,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될까? 팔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막 고민 많으시잖아요. 저는 일요일날 말씀드렸던 관점이랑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여기는 가봐야 된다고 봐요. 요 라인은 가봐야 된다고 봅니다. 전고점 라인 근처는 가봐야 되지만, 나는 그렇게 모험할 생각이 없어. 그러면은 각자 알아서 그 전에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혹시 주주님들이 계시다면 그거는 뭐 제가 뭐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 개인적인 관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전고점 가야 되고, 만약에 재료가 계속 살아 있어서 11월 달 이후에 이제 아리 합병이잖아요. 그러면 그때까지 재료가 살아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쭉쭉쭉쭉 뉴스가 막 나올 수가 있어요. 예. 합병이 이렇게 지금 저희가 빵 터졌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급등을 하고 조정을 준 다음에 합병 부분에서 다시 급상승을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합병 이후에 상승을 할 수도 있고, 왜냐하면 합병 이후에는 FDA 3상도 걸려 있고, 그리고 6,500원짜리 물량 exit도 12월 이후에는 할 수가 있는 기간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소룩스를 만약에 나는 장기 투자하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 바이오를 그렇게 보진 않지만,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바이오를. 근데 만약에 그렇게 본다면 6,500원짜리 exit를 기다리시는 게 맞고요. 언제 시간이 걸릴지 몰라요. 임상 3, 그리고 만약에 아리바 이후에 진짜 임상 3상까지 끝까지 보고 가겠다 하는 분들은 저는 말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스닥에서도 그렇고요. 바이오 주식들은 그 전에 3상 전 가장 메인 이벤트 전에 exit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왜? 그렇게 리스크를 끝까지 부담해서 갖고 가는 투자자들은 많이 없어요. 형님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형님들 이거 돈 1,000만 원, 돈 5천만 원 투자해서 하는 사람들 아니고 몇십억씩 때려 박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임상이 될지 안 될지 끝까지 그 회사, 아 그래 우리 회사 이 회사 진짜 기술력 있지 하지만 삼상이라는 게 될지 안 될지 어떻게 알아? 모르죠. 그럼 난 여기까지 하고 갈 확률이 매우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그건 뒤에 얘기고, 소룩스랑 메이슨 캐피탈은 아리바이오라는 가장 큰 메인 재료가 터졌기 때문에 조정은 있을 수 있어도 단기적으로는 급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급등할 확률이 높고, 오늘 메이슨캐피탈 사실 힘이 별로 없었죠. 형님들도 보시면서 야 이거 이렇게 막 풀리고 하는데도 거래가 안 일어나잖아. 보통 형님들 상한가 가는 종목들 보면 상한가가 풀렸다 그러면 막 후룩 물량이 막 한 21%까지 쏟아지잖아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이지 않았다는 거는 얘네들이 테스트를 한번 해봤을 수도 있겠죠. 상한가 풀어보고 물량 개미들 얼마나 파나 확인해보고 뭐 이런 게 이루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뭐 그거는 저도 모르고 형님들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여기 이 메이슨 캐피탈을 움직이시는 분들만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개인적으로는 그냥 믿고 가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아리바이오랑 소룩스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소룩스도 거래 재개가 아직 되지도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살아있기 때문에 홀딩을 갖고 가는 거를 일단은 1 옵션으로 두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하지만 형님들은 뭐 그거를 꼭 그렇게 하세요 라고 말씀은 못 드립니다. 그냥 뭐 자기 그릇껏 드세요. 자기 그릇껏. 아, 난 여기까지. 알았어. 팔고, 팔 사람들 팔아. 맨날 얘기하잖아. 팔 사람들 팔고 하라고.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형님들 오늘 기분 좋게 상한가를 하나 갔습니다. 예, 상한가를 갔다는데 일단 의미가 있고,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가 있고, 오늘 투자주의 걸린 거는 그렇게 크게 문제되는 투자주의가 아닙니다. 이게 막 거래량이 급등해 뭐 그런 투자주의 걸린 게 아니라 상한가 잔량에서 원래 90, 그러니까 그거는 나쁜 투자주의가 아니에요. 그래서 내일은 어떻게 얘네들이 조정을 주고 갈지, 아니면은 그냥 뭐 어떤 흐름을 만들지 봐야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홀딩을 1 옵션으로 두고 갑니다. 그거는 이제 각자 판단하시라고 아까 말씀드렸고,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재료 살아있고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다. 예, 암튼 좋다. 메이슨 형님들 이거 축하드리고요. 다시 한번 메이스 주주님들도 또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영상을 보고 매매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더 축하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뭐 이렇게 항상 구독자님들이랑 영상 보시는 분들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수익 보고 가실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더 잘 세심히 챙겨 보겠습니다. 예. 메이슨캐피탈 상한가 축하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